오늘은 New Creation, 재창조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하나님께서는 제한하지 않으시죠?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께서는 어느 누구도 어, 새롭게 재창조되라, born again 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전 것은 지나갔고 새 것이 되었다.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보라, 하나님께서는 정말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얼마나 기뻐요. 근데 의인의 길은 어, 돋는 햇볕같이 점점 빛난대요. 원만한 광명에 이르거니와 그랬어요. 잠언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햇빛처럼, 정말 그렇습니다. 궁창의 빛과 같이 별과 같이 빛나는 그 사랑은 바로 지혜로운 자라고 말씀했죠. 많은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는 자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 삶을 돌아보면 우리는 정말 입만 가지고 어, 우리가 스승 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성경 말씀에는 일만하의 스승이 되지 마라. 아비의 마음을 가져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릇 지킬 만한 것은 내 마음을 지켜. 그러면 햇빛처럼 너희가 빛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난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을 지키지 못하니까 아, 조금 있다가 아, 불행이 또 오죠. 지금은 행복한 것 같은데 또 불행이 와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배운 것이 바로 그것이었어요. 요즘에 제가 하나님께 배운 것이에요. 한국에 와서 어, 너도 닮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데 참된 기쁨이 없다. 예수를 믿는데 어, 참된 평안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것이 무엇인지 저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땅 아래 사람을 보거나 환경을 보면 너희가 기쁨을 잃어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보라, 너희가 새 것이 되었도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전 것은 지나갔어요. 우리가 옛날에 잘못된 그 습관이나 성품들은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이 생명의 근원되는 너희의 마음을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정수기 그, 어, 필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정수기 필터가 없으면 그거 있으나마나 하죠. 근데 정수기를 정말 얼마 전에 제가 갈아봤습니다. 근데 물이요, 얼마나 맛있고 뭐 정말 그렇습니다. 몸에 좋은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필터로서 그 불순물을 제거하는 것처럼 이 마음의 불순물을 하나님께서는 제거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종교 개혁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의 불순물들, 불순종들, 정말 그 그런, 어, 자들을 그 마음에 있는 그것이 바로 뭐냐, 오염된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오염된 불순물들을 필터 어, 필터로 이렇게 정수하는 것처럼 너의 마음을 좀 정수해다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공기청정기는 어떻습니까? 공기청정기는 정말 우리 해로운 그런 모든 냄새나 아, 정말 그렇습니다. 정말 어, 공기들을, 나쁜 공기들을 다 빨아들이죠. 그래서 우리 몸에 해롭지 아니하도록 클리어시켜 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피는 바로 이런 필터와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공기를 청정하는 것처럼 이 교회는 정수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으로 그 필터, 필터처럼 어, 우리가 정수돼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러는 것이죠. 말씀을 어, 정말 많이 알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정말 얼마나 아, 아는 소리를 많이 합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교만하지 말라. 그래서 일만의 스승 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가 요즘에 가만히 주변을 보면서 제가 느끼는 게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래 다녔어요. 그런데 내가 나 자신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을 보면서 스승되는 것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 각각 너 자신을 먼저 돌아보고, 빌립보서 나오죠? 먼저 자신을 돌아보고 그리고 각각 또 이웃을 돌아봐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근데 나는 돌아보지 아니하고 매일 이웃만 돌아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것도 잘못된 거죠. 그래서 내가 정수기의 그 필터에 그 정말 내가 클린된 것처럼 정말 나 자신을 먼저 클린하고 또 이웃을 클린하는 역할을 하려면 우리가 얼마나 말씀과 기도로 주님 앞에 나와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교회가 뭐냐? 바로 이 정수기와 같다. 공기청정기와 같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거기다 하나님 말씀으로 필터를 끼워서 그런 모든 잘못된 모든 것들을 다 정화시키고 클린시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요즘에 마지막 때가 되다 보니까 교회 안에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 잘못된 것들이 들어와서 정말 그렇습니다. 하물며 적그리스도까지 들어와서 사단에게도 외국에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교회, 성령의 역사로서 세운 교회가 정말 이렇게 정결케 되고 클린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에스겔서에서 사십칠 장에 보면 그 나오시잖아요. 성전에서 흘러내려가야 돼. 생수의 강물에 흘러나가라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하면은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생명을 어, 영원토록 이루는데 이루지 못해요. 근데 어, 정말 그 물에 교회에서 정말 흘러내려가니까 그 영혼이 소생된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래서 모든 것이 살아난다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교회는 살리는 교회가 돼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클린 되도록 교회에서 말씀으로 기도로 정화시키는 것이 바로 어, 교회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정말 아름답게 창조했어요. 얼마나 아름답게 아담과 하와를 창조했습니까? 그런데 정말 일그러진 영웅처럼 우리는 얼마나 이렇게 무너져 가고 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무너져 간 것을 보고 제가 가끔 가다가 깊이 생각하면 왜 그것을 묵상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죄를 묵상하지 마라. 나를 묵상해라. 내가 홍해를 가르고 내가 요단강을 가르고 오천 명을 먹이고 하나님이 정말 그렇으면 모든 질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고 멋진 일들을 내가 묵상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그렇으면 일그러진 어, 정말 그런, 그런 사람처럼 살아간다면 얼마나 어, 못생겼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외모로 우리가 정말 그렇습니다. 가서 성형수술을 해도 내 자신의 모습은 있는 거죠. 그런데 성형수술을 해도요, 언제 가면요 다시 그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자기 습관이 있기 때문에. 자기 습관이 자기 삶을 만들기 때문에 얼굴 모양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건한 훈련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교회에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에, 배우는 자들이 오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처음엔 죄인들이 다 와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부끄러워요. 그래서 우리가 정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서로서로 부끄러운 상태예요. 그런데 회개만 하면 깨끗게 하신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주님 앞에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께서 내가 깨끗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새로운 피조물, 재창조하신 주님, New creation, 새롭게 창조하신 하나님의 백성은 마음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마음이 아름답고 깨끗해지면 겉도 저절로 깨끗해지는 것입니다. 근데 마음이 깨끗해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주변이 지저분할 수가 있습니까? 요즘에 믿는 사람들이요, 얼마나 혼란스럽고 정말 혼돈스럽게 사는지 몰라요. 어느 사람의 집에 갔더니요, 믿는 사람이라는데요, 발 디딜 틈이 없어요. 저는 태국이 거기 있는 줄 알았어요. <laughs> 태국 사람들은 워낙에 그냥 그냥 귀신에 쌓여 사니까 그 사람들은 그냥 뭐 방바닥이 방바닥인지 정말 발을, 발을 디딤을 틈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지저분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가서 놀란 것은, 아, 사람들이 정신이 없구나. 그랬어요, 제가. 그러니까 뭐, 뭐냐면은 정돈이 안 돼요. 그러니까 무질서가 되는 것은 하나님과 멀어진 거예요. 그래서 질서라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재창조된 하나님 백성들이 질서를 찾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창조한 질서를 우리가 온전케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말에 그 내 그 말에 서로 얽히지 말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 말을 내 마음에 둬라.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내 마음에 들어오는 거예요. 도둑질 말라, 말라 하지 했어요. 도둑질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면 내가 도둑질 하지, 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 너는 간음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 그것을 되새김하면서 우리가 묵상하면 간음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 거듭나고 재창조되지 않은 때 나를 바라보면 그게 쉽지 않죠. 죄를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죄를 져봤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두면 너희가 그, 어, 살리라. 죽지 않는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으로 우리를 보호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예, 지혜 있는 자는 생명의 샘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지혜가 있어야 되겠죠. 지혜가 어디서 옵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문제가 있는 사람들한테는 많이 젊은 애들한테는 잠언서를 좀 쓰라 그래요. 그래서 바뀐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혜가 들어가면 우리는 생명을 얻게 된다고 말씀이죠. 그래서 사람으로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이 바로 말씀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잠언서 십삼 장 이십 절에도 지혜자와 동행하는 사람은 지혜를 얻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를 만나느냐 따라서 우리 인생이 달라져요. 밤낮 술 먹고 바람 피는 사람 만나면 바람 피죠. 그죠? 근데 맨날 우리가 먹는 것도 좋아해서 먹는 거 따라다니는 사람 만나면 우리는 정말 그렇습니다. 매일 저기 그냥 여기저기 다니면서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맛있는 건 먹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말 그렇으면 더 나쁜 일도 많죠. 그래서 우리가 도둑놈을 만나면 도둑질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어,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내가 너를 재창조 어, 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전 것을 지나가고 새 것이 되었다. 그러니까 그렇게 너희가 이제는 새 삶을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뭐 옷, 옷이 다 헤어졌는데 거기다가 새 천을 에, 누더기처럼 비면은 옷이 새가 되지 않죠. 그래서 옷을 더러운 옷은 벗어버리고 새 옷을 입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또 로마서를 통해서 또 말씀하시죠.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그랬어요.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이라. 그러니까 마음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환자도 그 마음에 생명을 부어주면 그 사람이 살아나는 거죠. 그래서 그 죽음의 말, 너는 암덩어리가 네 몸에 있으니까 죽을 거야. 그 말하고 너는 믿음으로 살 수 있어. 그런 말하고 다르죠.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가면 그 사람이 소생되는 거예요. 그 육신의 그 정욕대로 살아가다 보면요, 우리가요 나중에는요 병이 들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마음을 좀 바꿔. 변화되면, 너희가 새롭게 되면 변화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변화돼야 되는 것이죠. 근데 예수를 만나지 않고서는 변화되지 않죠. 그러니까 주님을 만나는 자, 주님을 만나는 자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교회에 시계추 모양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변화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내 자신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내가 정화되기 위해서 주님 앞에 경건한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변화받은 다음에 뭐가 됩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주시죠. 그래서 우리가 능력은 변화되지 않고도 올 수 있어요. 우리가 막 간구하면 올 수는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되면 결국 무너진 성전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도 죽고 나도 죽는다. 그러니까 막 들로 산으로 와서 막 복음을 증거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독사 새끼를 만든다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희 마음을 클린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선하시고 기쁘다. 그러니까는 기뻐하시는 그 온전한 뜻, 그것을 너희가 알고 그것을 분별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성도라는 것은 거룩한 백성이지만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너희들을 구별하고 성별했다. 그러니까 꼭 지명해서 불렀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모릅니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 정말 그 오물, 오물에 정말 우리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정말 우리가 주님의 그 예수피로 깨끗게 씻김 받는 자로서 거룩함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옛 감정을 버려야 돼요. 이 감정이 문제가 있어요. 항상 감정 때문에 사람이 무너지는 거예요. 아, 필링, 아, emotion이 어때? 아, 필링이 이랬어. 내 감정은 이래. 내 감동은 이렇게 왔어. 아니, 나 촉각은 좀 이래. 그래서 사람들이 무너집니다. 내 촉각이 어때요? 내 감정이 지금 어떻습니까? 내 감각이 지금 어때요? 내 감수성은 어떻습니까? 옛 감정은요, 우리를 무너뜨립니다. 무너진 성전을 만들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랬어요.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새롭게 창조된 어, 정말 new creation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정말 그렇습니다. 이 공허와 혼돈과 어둠 속에서 빛이 있으라 하면서 창조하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고 우리가 주님 앞에 늘 나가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빛이 내 안에 들어오니까 어둠은 자연히 떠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씀의 빛으로 나를 조명한다 말씀하시죠. 내 발의 길이요, 내 에, 정말 그렇습니다. 그 어, 빛이요, 내 등에 발등에 빛처럼 항상 비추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 내가 너희에게 빛으로 너희 안에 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으로 가득 찬 것으로서 어, 정말 우리 마음을 채운다면 우리는 매일 불행하게 살 거예요. 매일 우리는 공허하고 혼돈하고 어둠 속에서 허덕이는 자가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것을 청소하지 않고서는 우리는 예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사랑하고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쓴뿌리가 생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을 뽑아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서로서로 범죄하고 내가 쓴뿌리가 있어서 저 사람에게 또 말을 잘못해요. 그러면 그 사람이 또 상처받아요. 그래서 그 사람은 또 다른 사람 만나면 쓴뿌리 때문에 또 상처를 줘요. 그러면 모이는 공동체가요, 쓴뿌리 때문에요, 다 범죄하는 공동체가 돼버려요. 그래서 하나님이 새롭게 재창조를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누구든지라 그랬어요. 누구든지 주님 앞에 나오는 자, 예수 안에 나오는 자는 새롭게 변화되어서 온전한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흠도 없고 점도 없는 자녀로서 보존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만나서 encounter 된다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변화되어 체인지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파워를 주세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우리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서 이십구 장 십팔 절에는 묵시가 없으면 백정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그랬어요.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묵시가 없는 것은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되지 않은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는 다 형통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묵시가 없이 방자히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질서를 깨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얼마나 세상이 혼란하고 혼돈 속에 그 어둠 속에서 정말 잘못된 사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습니다. 자기들의 죄를 용서해서 이 나라에서 북한에서 넘어온 사람들을 받아줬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막 그 공산당을 막 외면하고 그 사람들을 욕하고 어 하물며 뭐 찌라시를 뿌려서 많이 그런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이 나라에 와서 그렇게 혼란을 시키면 어떻게 그 사람들을 이 나라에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기들을 용서해서 이 나라에서 받아줬다면 감사해서 나라에 충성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서로서로 평화를 누려야 되는데 서로서로 감정사기해서 전쟁을 일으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물며 어 정말 김정은, 김여정도 어 회개해서 하나님 백성이 된다면 그들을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백성이라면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지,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자꾸만 그 죄를 가지고 들춰내서 그렇게 힘들게 삐라 뭐, 뭐야 그걸 뿌려가지고 그 마음들을 상하게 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사랑과 용서, 예수 그리스도인들은 사랑과 용서를 잊지 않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정죄하지 말라는 것이죠. 주 예수 그리스도는 정죄할 수가 없다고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이 말씀으로 너희가 준비하라. 하나님 전신갑주를 입어라. 그래서 너희가 세상을 이겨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 우편에 그늘 되셔서 우리를 돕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으면 원수는 지금도 가라지를 뿌리고 있습니다. 온 세상을 혼란시키고 공포로 하나님께서 어 정말 아름답게 창조한 것들을 무너뜨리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은 좋은 씨를 뿌렸는데 들포도를 맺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렇습니다. 그 원수가 가라지를 뿌릴 때 우리는 더 깨어 근신해서 정말 알고 그래서 천국에 드려지는 그런 선한 역사가 있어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많은 사람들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 살아가는데 얼마나 힘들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정말 복음 전도지에는 이 말씀을 굉장히 많이 써요. 그런데 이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면 안 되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래요. 다 내게로 오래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한대요. 하나님께서는 왜 쉰다 그래요? 휴식. 우리에게 쉰대요. 그러니까 다 내려놓고 쉬라는 소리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 때문에 정말 그렇습니다. 얼마나 우리가 쉬지 못하고 우리가 고통을 당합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다. 내게 와서 좀 배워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면 너희가 마음에 쉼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마음에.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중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심령이 정말 상하면 누가 그 병을 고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심령을 회복시키는 그 마음, 마음이 회복되는 거 바로 new creation, 정말 새롭게 되는 역사가 예수 안에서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예수 안에서 어, 정말 아름다운 마음이 되어서 승리하는 것은 바로 말씀으로 준비하고 말씀으로 조명해서 나를 비추어 보고 또 내가 주님 앞에 죄를 깨끗이 씻김 받는 자로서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다른 사람을 돌아볼 때 하나님의 그 영광이 드러나고 열매를 맺는 복된 삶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예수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